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년 10월 마지막 날입니다. 월요일이고요. 오늘은 사무엘하를 마무리 짓는 본문입니다. 어제 인구를 세는 본문이 나왔었고, 이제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마지막으로 벌을 내리시는 또 그런 장면들이 기록됩니다. 오늘은 이 본문의 내용보다도 사무엘하 길었던 9월부터 10월까지 함께했던 이 본문을 마무리하면서 사무엘하에 관한 정리, 그리고 저의 생각과 묵상, 그 나눔을 하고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사무엘하는 기본적으로 다윗이 왕이 되고 또 왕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일어났던 사건들에 관한 기록입니다. 하나의 역사를 담고 있지요. 수많은 역사적 사건들과 그로 인한 결과들이 다윗에게 오고 또 다윗이 그로 인하여서 도망하기도 하고 복을 얻기도 하는 많은 스토리들의 집약이 사무엘하 이야기입니다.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아들이었던 압살롬의 배반부터 또 수많은 사건과 사고들 속에서 다윗은 왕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많은 사건, 또 많은 문제, 또 많은 어려움이 일어났지만 결과적으로 다윗이라고 하는 왕이 좋은 왕으로서 평가받는 이유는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비록 실수한 적도 있고 또 문제를 일으킨 경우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은 어느 때나 언제까지 왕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또 돌아가려고 노력했습니다. 사무엘상에 등장하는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의 이야기로부터 사무엘하에 나오는 왕이 되고 나서의 이야기까지 다윗은 끊임없이 실수와 문제를 만나지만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을 붙들어서 이 왕 되신 하나님을 끝까지 인정하는 그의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문제와 어려움, 갈등과 또 고통을 만나게 되지요. 실수하기도 하고요. 소위 죄 짓는 문제를 우리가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완전히 순결하고 완전히 순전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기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서 하나님을 높임으로 돌아올 수 있는 돌아옴의 용기가 필요한 자들이다라는 묵상이 사무엘하를 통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돌아올 때 다시 우리를 통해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다윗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한 달이 마무리되어지고 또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연말이 이제 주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한 해를 계획하고 준비하는 시기이기도 하는데 무엇보다 돌아오십시오. 교회로 또 예배로 그리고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올 수 있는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름다운 우리 교회는 매우 적은 인원이 모여 예배하지만 누구나 돌아올 수 있는 공동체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한 초대이기 이전에 하나님을 믿었으나 지금은 교회를 떠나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 공동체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천천히 말씀을 묵상해 나가며 삶을 살아가며 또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예배 가운데 돌아오십시오. 주님 품으로 오셔서 함께 자유롭게 예배하며 기뻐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 공동체와 함께하는 성도분들도 언제나 삶에서 하나님을 찾으시고 우리와 함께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이 돌아왔을 때 그를 받아주시고 그의 왕권을 공고히 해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돌아올 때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을 굳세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또 고통과 어려움으로 살아가는데 그러다 보니 실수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잊지 않고 하나님을 따라가며 또 돌아가며 하나님을 찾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찾을 때 우리 가운데 기쁨 넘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걸음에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